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잠언 30장 24절부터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잠언 30장 24절부터 28절까지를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재미난 말씀인데 우리 잠언 30장 24절부터 30절까지를 28절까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돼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돼 집을 바위에 사이에 짓는 사반과 임금이 없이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만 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아멘. 미물에게서 지혜를 배우라 하는 그런 마음으로 잠언에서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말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clears throat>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으면 좋겠다, 살아가면 요 틀을 가지고 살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잠언에는 땅에 있는 생물들 가운데 아주 작은 미물인데 보니까 굉장히 지혜롭게 살고 교훈을 얻을 만한 그런 미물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미물들이 행동하는 또 살아가는 방식을 보고 우리 사람들도 좀 지혜롭게 배워서 그대로 좀 살으면 좋겠다 하는 교훈을 주고 있죠. 그래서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건 넷이 있다 하면서 보는데, 첫 번째로 말씀한 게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돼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준비성을 말하는 거죠. 미래를 준비하는, 내일을 준비하는, 계획하고 준비하는 그것이 바로 삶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준비 없이 살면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준비 없이 살면 실패하게 돼 있습니다. 힘은 준비해서 나오는 겁니다. 준비된 것이 힘입니다.
준비된 힘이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힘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힘이 뭔가 준비되고 축적된 것이 힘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힘이 없어요. 나는 능력이 없어요. 그게 참 좋지 않은 일이에요. 제가 어느 교회 상황을 이렇게 보면서 교회를 새로 이제 목사님이 부임을 하고는 불평을 해요. 한 6개월 정도 후에 이제 만났는데 하는 말이, 아유, 이 교회는 힘이 없다고. 이 교회는 뭐가 잘못됐다고. 에이, 이 교회 전임자가 잘 못했다고. 막 이런 식으로 자꾸 좋지 않은 얘기들을 해요. 그래서 그런가 보죠. 뭐 그걸 좀 잘 고치면 좋겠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렇죠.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뭐 자기가 그렇다는데. 교회는 다 좋은 곳인데 너무 이렇게 막 불평을 하고 행복하지 못한 그런 사역을 하는 사람이에요. 전에 대해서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한 3년이 지나고 또 만났는데 3년 후에 또 그런 얘기를 해요. 아이고, 교회가 틀이 잘못돼가지고 말이야. 전에 그래서 이렇게 어렵다고 막 이렇게. 한 5년이 지나고서 만났는데 또 그 얘기를 해요. 아, 이 교회는 말이야 이렇고 저렇고 그랬다. 그때 내가 그 얘기했어요. 아무리 잘못됐어도 5년이 지났는데도 그 문제가 있다면 그건 목사님 책임이요. 5년 동안 뭐 했어? 개척을 해가지고 5년이 지나도 뭔가 달라지고 좋아지는데 틀이 있는 데서 거기서 5년이 지났는데도 또 맨 처음 올 때처럼 똑같은 얘기한다면 아무런 준비도 없고 아무런 계획도 없고 아무런 일도 하지 않은 거 아니에요. 초창기에 처음 부임했을 때 교회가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 건 괜찮아. 근데 시간이 그렇게 흐른 후에도 아마 지금 10년이 지나도 그 얘기를 또 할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요. 왜? 준비성이 없고 계획성이 없어요. 뭐를 회복시킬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책임이라는 걸 몰라요. 전에 어땠다고, 상황이 어떻고 환경이 어떻고, 심지어는 뭐 재수가 있고 없고 이게 지금 할 말이냐 이거죠. 가만히 보니까 아주 연약한데 아이 넉넉하게 겨울을 나더란 말이야. 왜 그런가 봤더니 여름에 먹을 것을 작은 것부터 해서 개미가 막 계속 준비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야, 힘이 없는 작은 종류로 돼 여름에 열심히 준비해서 겨울을 나는 개미가 참 지혜롭구나. 여러분은 내일을 위해서 뭘 준비하고 있습니까? 내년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지금 하나씩 하나씩 쌓아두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이것이 있어야 지혜로운 거예요. 뭐 그래요. 돈을 조금씩 조금씩 쌓아놓는 것도 지혜일 것이고, 또 삶 가운데 건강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이게 자꾸 준비해 나가고 계획하는 것은 아주 지혜로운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5년이 지나면 내가 내 상태가 어떻게 될 것인가, 10년이 지난 후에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를 좀 상상을 하면서 거기에 맞춰서 미리 미리 준비하는 지혜로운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것, 내일을 준비하는 것이 바로 힘을 쌓아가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이고 지혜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잘 준비하는 날 되십시오. 네. 26절을 보니까 약한 종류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사반, 너구리라죠. 너구리를 얘기하는데 이 사반이, 이 너구리가 바위 너구리라고 하는데 이 너구리가 참 지혜롭더라는 거예요. 이 가만히 잠언 기자가 보니까 야, 이거 참 그 너구리가 지혜롭다. 왜? 굉장히 너구리는 그 연약한 종류거든요. 그냥 무슨 맹수도 아니고. 근데 이 조그만 이 바위 너구리가 보니까 바위 사이에다가 바위에다가 꼭 집을 줘. 그냥 풀숲에다가 짓는 게 아니야. 어? 그냥 이렇게 흙더미 이렇게 파가지고 짓는 게 아니고 바위 사이에다가 집을 져서 새끼를 보호하고 바위 사이에다가 집을 져가지고 자기 가정을 지키는 책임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는 거죠. 그걸 보고 감동을 한 거예요. 아, 바위 틈에 들어가니까 안전하잖아. 바위로 집을 짓기는 힘들어도 바위 속에 집을 짓고 나니까 다 안전하게 건강하게 살 수 있잖아. 아니, 이 너구리의 책임감이 참 대단하다. 소중한 걸 지킬 줄 아는 책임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소중한 걸 지키기 위해서 바위 사이에다가 집을 짓는 그런 너구리를 보면서 지혜를 배우는 거죠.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소중한 걸 지킬 줄 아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 에휴, 참. 소중한 게 뭔지도 모르고 살잖아. 그게 문제죠. 좀 나에게 뭐가 소중한지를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있는 것에 대한 그런 <clears throat> 가벼움들이 좀 없으면 좋겠어요. 좀 참 소중한 건 소중하게 여길 줄 알고 소중한 걸 소중히 지킬 줄 아는 <clears throat> 바위 사이에 집을 짓는 너구리와 같은 그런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가정이 소중하지요. 가정이 소중하지요. 그 소중한 가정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또 건강이 소중하죠. 건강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그렇죠. 사람이 중요하잖아요. 그 사람들과 함께 어떻게 어우러져 살 것이고 어떻게 더 행복할 사역을 할 것인가. 사명이 중요하지요. 그 사명을 어떻게 지켜나갈 것인가.
이런 뭔가 이 소중한 것들을 바위 사이에 가다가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책임감, 소중한 걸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그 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소중한 사람들에게 오늘 잘해주는 귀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소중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귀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이렇게 메뚜기를 또 봤는데 그 당시에 메뚜기 그러면 <clears throat> 별로 좋지 않은 이미지로 이렇게 메뚜기 떼가 습격을 해가지고 막 잡기도 죽이기도 하고 다 뜯어먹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러는데 이 양반은 메뚜기를 아주 좋게 봤어요. 왜냐하면 이 조직력이 대단하더라는 거예요. 협동심과 조직력을 보면서 아니 어떻게 그렇게 어디 무슨 왕관 쓴 왕이 있는 것도 아닌데 저쪽으로 훅 날아갔다가 또 저쪽에서 또 이쪽으로 훅 같이들 이렇게 몰려다니면서 쫙 가고 막 이 모습을 보면서 감동을 한 거야 이게. 아니 사람들은 조직을 짜놓고 해도 이게 잘 안 되고 말이야 흐트러지는데 아유 저 미물 조그만 메뚜기 떼가 수십만 마리가 그냥 절로 쫙 갔다가 또 절로 쫙 갔다 하는 걸 보면서 이야 정말 대단하다. 임금도 없는데 지도자도 없는데 떼를 지어서 조직적으로 날아가고 있는 저 협동하고 마음을 모으는 저 메뚜기가 참 좋다. 지혜롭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협동심이 필요합니다. 세상은 함께 사는 겁니다, 여러분. 어우러져 가야 됩니다. 저쪽으로 날아가면 글로 같이 후루룩 날아가야 되고 저쪽으로 날아가면 저로 후루룩 날아가야 됩니다. 이런 조직력과 협동력이 있을 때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공하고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잘 안 보는 스타일인데 헌금 명단이라든지 헌금 액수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연약한 사람이라 누가 얼마를 헌금하고 뭐 한다고 그러면 신경 쓰이고 헌금을 해야 될 사람이 안 한다 그러면 또 마음 쓰이고 이게 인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웬만해서 제가 잘 보지 않고 그냥 묶음으로 이렇게 봉투 오면 그냥 기도하고 그냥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액수나 이런 거 보지 않고 명단만 이렇게 확인하면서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스타일인데 요즘 제가 관심 있게 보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고맙게 느끼는 거죠. 그게 진입로 외벽 그거 미화 헌금에 대해서 제가 칼럼을 하나 그냥 올리고 뭘 해라 마라 뭐 조직적으로 뭐라고 이런 거 없었는데 그렇게 하면 스르르 같이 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하는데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그 마음을 모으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르르 해가지고 이름 이제 그 명단 보는 거예요. 이제 보면서 아 이렇게 하는구나 하는구나.
야, 그래. 그냥 뭐 어느 구역에서 얼마를 하고 어느 단체 기관에서 얼마를 하고 당신은 장로니까 얼마를 해야 되고 뭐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마음 모아가지고 아, 이 주의 성전에 오르는 길을 예쁘게 하는데 필요한 거니까 돈 없어서 하는 거 아니거든요. 누군가가 뭔가를 해야 이 감동이 되고 그걸 바라볼 때마다 저기 내 인생이 들어갔다 하는 마음으로 성전을 오를 때마다 좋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그렇게 해서 이게 하나씩 하나씩 모아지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래서 이 특별헌금을 하는 분들을 보면서 그렇다 그렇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요. 이렇게 임금이 없고 강한 지도력으로 뭔가를 통제하는 게 없다 할지라도 후루루루 날아가는 그쪽으로 싹 모여드는 협동심과 하나된 마음들이 이게 바로 인생의 지혜고 이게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이렇게 열매가 만들어질 줄로 저는 믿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뭘 할 때 이렇게 어긋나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이렇게 싹 몰려가면 싹 몰려가고 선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건설을 위해서 뭔가 좋은 일들이 있어서 쭉 같이 해나가면 스르르 날아가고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이는 것이 바로 지혜라는 것입니다. 메뚜기를 보면서 그 협동심을 함께함을 바라본 그 지혜자의 그 눈, 오늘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협동심이 있고 메뚜기처럼 함께 조직력 있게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한 마음으로 큰 역사를 이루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보니까 손에 잡힐 만한데도 불구하고 왕궁에서 살고 있는 도마뱀을 보니까 참 지혜롭다. 그래요. 준비를 잘하는 거, 소중한 것을 잘 지킬 줄 아는 책임감이 있는 거, 협동심이 있게 모든 일을 이루어가는 것, 그런 외형적인 그런 모습들도 참 지혜로운데 <clears throat> 네 번째로 왕궁에 사는 도마뱀은 자긍심이에요. 자존심이에요. 품격이라고요. 내가 비록 도마뱀이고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잡히면 죽지만 나는 이래봬도 왕궁 사는 도마뱀이다. 내가 왕이로소이다. 이 품격 있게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명예와 품위를 지키며 사는. 누가 뭐래도 하찮게 곁불 쬐면서 거기서 자존심 굽혀가면서 비참하게 사는 존재가 아니라 없을지언정 예? 손에 탁 치면 잡혀 죽을 수도 있다 할지라도 나는 이래봬도 왕궁에 사는 도마뱀입니다 하는 그 품격 있는 마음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지혜라는 거예요. 누가 말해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들 줘서 구원받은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런 자긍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정말 품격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요. 나는 목사다 말이야. 난 이래봬도 모리아교회 권사란 말이야. 뭐 이런 자긍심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돼요. 오늘 아침에 뉴스를 잠깐 보는데 그 뉴스에 그게 영상이 공개됐더라고요. 그 하마스 병사가 옷에다가 달고서 1시간 넘게 이렇게 전쟁하는 장면을 촬영한 캠이, bodycam이라고 그러죠. 여기다 달았나 여기다 달았나 어떤 달고 다녔던 그 영상이 공개가 됐어요. 처음에 이제 이스라엘을 침공할 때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죠. 쫙 가서 새벽녘에 도착을 해가지고는 막 죽이고 갑자기 기습 공격을 한 거예요. 아니 이 사람들이 왜? 아니 지금 하마스가 이스라엘과 대항해서 이길 수가 없거든요. 근데 왜 수천 발의 폭탄을 쏘고 왜 처음에 아무런 선전포고도 없이 전쟁을 감행했을까? 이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 아닙니까? 지금 막 박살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냥 뭐 어디를 쳤네 어디를 쳤네 막. 아니 니들이 처음에 왜 건드렸어? 뭐 때문에 왜 시작을 했냐 이거요 그거를. 그것도 국지전도 아니고 그냥 5천 발의 포탄을 쏴버렸으면 그거는 해보자는 얘기지. 근데 왜 그랬을까? 희한하더만 참 사람들. 근데요 그 뒤에 얘기가 나오더라고. 어느 사람이 그 자기를 찍으면서 군인이, 나는 24살 먹은 군인이고 애가 있는 애아버지인데 이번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군을 죽이고 뭐 2명을 죽이고 나는 순교하겠다. 신을 위해, 알라를 위해 나는 순교하겠다고. 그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보니까 또 종교전쟁이야. 종교전쟁이야. 그러면서 명분도 목적도 이유도 그냥 갖다 붙인 건데 그냥 한마디는 뭐냐면 알라를 위하여 나는 죽겠다 이거야. 죽겠다. 24살 먹은 애아버지가 뭐이 그리 그런다고 알라를 위해 죽겠다고 순교하겠다고 막 순교하고 싶다고 이러고 전쟁을 하는데 뭐 다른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그냥 알라의 명령이다. 이스라엘을 쳐라 그러면 치는 거겠죠. 가서 죽어라 그러면 죽겠죠. 이 사람들 무섭습니다. 몸에다 폭탄 두르고 그냥 시내 한복판에 가가지고 줄 땡겨가지고 버튼 눌러가지고 터트려가지고 내가 죽으면서 사람들 죽여. 이런 테러 그냥 막 하더라고요. 야, 무서운 사람들이더라고.
악한 사람들도 잘못된 신을 따르는 사람들도 그 정도의 열정을 가지고 산다. 이걸 보면서 내가 오늘 아침에 섬뜩하더라고요. 섬뜩해. 야, 이 사람들은 이렇구나. 과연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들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가? 자기들은 알라의 종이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런 자긍심과 그런 품격을 지키고 살아가고 있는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예요. 누가 뭐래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입니다. 우리가 설사 삶 가운데서 좀 어려움이 있고 불편함이 있다 할지라도 왕궁에 사는 도마뱀처럼 말이야. 이래봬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말이야. 이러면서 품위를 지키며 자긍심을 가지고 승리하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참 미물인데 보니까 참 제대로 살더란 말이야. 야, 그거 참 약하고 힘이 없는데 그 준비를 잘 해가지고 겨울을 나는 개미를 보니까 그거 참 배울만하다. 야, 그 소중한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책임있게 그 바위 사이에다가 새끼를 놔놓고 집을 짓는 너구리 보니까 아, 저대로 살면 참 좋겠다. 그 왕도 없고 무슨 통제도 없는데 함께 협력해서 하늘을 쫙 날아다니는 그 조직력 있는 협동하는 메뚜기를 보니까 야, 사람이 좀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아이 손에 잡힐 만한데도 불구하고 왕궁에서 딱 폼 잡고 사는 그냥 흔들흔들하면서 살아가는 이 도마뱀을 보니까 야, 그 품위가 있네. 품격을 지키며 살아가는 이래봬도 나는 왕궁 사는 도마뱀이야 하는 이 모습을 보니까 참 멋지다. 이런 지혜로운 삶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말씀을 통해서 작고도 지혜로운 그 미물들을 통해서 지혜를 배웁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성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책임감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협동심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품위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말씀 하루 종일 생각이 나서 그 품격과 그 지혜를 잘 지키며 살고 행복한 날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밤에 마가다락방 기도회가 있습니다. 모리아 사람들을 불러 모아 주시옵소서. 120문도를 모아 주시옵시고 성령의 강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추수감사 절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진정한 감사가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시고 감사로 승리하는 모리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기도해야 될 사람들 기억하면서 오늘 기도하시고 승리하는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지혜를 주시어서 바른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오늘 함께 나눈 이 말씀 다시 한번 나누고 다시 한번 말씀을 받았는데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다시 점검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으로 지혜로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오 아버지, 오늘도 모리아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사람들 안에 성령의 능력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